안녕하세요. 안중찬 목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마태복음 22장 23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23절에서 32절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부활에 대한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들이 잘 몰라서 질문을 하였을까요? 아니죠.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망신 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 정도 질문이면 예수님이 상당히 당황하고 사람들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는 쉽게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을 준비한 것입니다. 그 질문이 무엇이냐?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계대 결혼 제도가 있습니다. 이것을 부활과 관련하여 생각해보면 이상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여성이 결혼을 하고 자녀는 생기지 않고 계속 죽다 보면 살아생전에 한 여성이 7번 재혼한다고 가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나중에 다 부활하게 된다면 그 7명 중 이 아내는 누구의 남편인가? 예수님을 논리적으로 골탕을 먹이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대답을 하셨는가? 새번역 29절 30절을 제가 보겠습니다. 너희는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기 때문에 잘못 생각하고 있다. 부활 때에는 사람들은 장가도 가지 않고 시집도 가지 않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즉 사두개인 너희들이 성경도 잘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도 잘 모르고 오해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즉 부활하고 천국에서 살아가는 그 인생들에게는 장가나 시집이나 오늘날 같은 사회적 시스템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부활하면 하늘에 있는 천사들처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영원한 천국의 삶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어떤 아름다운 세상이고 질서가 있고 평화롭고 영원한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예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해가 있습니다. 32절 후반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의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죽은 자의 하나님으로 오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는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사람들의 하나님인데 우리는 하나님을 죽는 자를 위한 하나님으로 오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죽는 자는 어떠한 인생들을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육신의 인생을 전부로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영원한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별 관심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즉 죽음 이후의 삶에 별 관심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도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님을 온전히 즐겁게 찬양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그 부활이 우리의 부활 같지 않다고 느껴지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우리도 어쩌면 죽는 자들의 인생을 부러워할 수 있고 은근히 그런 것을 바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재 우리들의 인생 속에서 무엇을 소유하고 무엇을 자랑할 수 있고 남은 인생을 어떻게 편하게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생은 죽는 자들의 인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오해하고 있나요? 우리가 오해하기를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육체적인 생애 가운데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늘 바라고 원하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부활의 생명을, 영원한 천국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육신의 인생이 우리들의 목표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누구시냐? 영원히 사는 사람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들의 죽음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해 영원한 삶을 준비하시고 계획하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8장 18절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삶을 살아야 할까요? 우리들에게 주어진 현재 인생을 너무 집착하지 말고 부활 이후에 영원한 삶을 우리들의 참된 소망으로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가만히 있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을 위해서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 우리들을 가장 좋은 길로 적합한 길로 인도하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이 땅과 우리의 인생이 아닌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주어진 인생, 눈에 보이는 것에, 헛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기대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어진 삶 가운데 정말 주 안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성실히 최선을 다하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세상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영광으로 기쁨으로 천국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